떠도는 여러분의 고견을 떴습니다. 오늘 떠평은 기사인데요. 조선일보 김경화 기자가 쓴 기사인데 분석기사 아주 잘 정리를 했네요. 제목이 야당 지지자 지지층 대파 디올백 모형 들고 투표 인증샷. 부제목 보니까 사전투표율에 고무된 야권 이렇게 했네요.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지난 오일 육일 진행된 사일공 총선 사전투표 현장에서 야권 지지층을 중심으로 대파와 디올백 온라인 인증 행렬이 이어졌다. 중앙선관위가 사전투표소의 정치적 표현물로 간주될 수 있는 대파 반입을 제한하자 야권 지지자들은 대파 인형은 괜찮냐, 대신 디올백을 가져가자며 희화화했다. 칠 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투표소 앞에 대파 모양의 인형이 달린 가방을 들고 있거나 대파 모양 머리끈을 하고 더불어민주당 상징의 파란색 점퍼를 입은 인증샷, 파란색으로 큼지막하게 디오르라고 쓴 흰종이 가방을 들고 투표소에 들어간 사진 등이 잇따라 올라왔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파 팔백칠십오 원 발언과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논란을 환기시키는 차원에서 이 같은 인증샷이 야권 지지층 사이에서 일종의 놀이가 된 것이다. 야당도 이 같은 분위기를 적극 활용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칠 일 인천 계양 유세에서 세계에서 인정받는 모범적 민주국가였는데 이틀막, 칼틀막, 이제는 투표소에 파를 들고 가지 말라는 해괴한 파틀막까지 국민 자유와 인권이 현저하게 훼손되고 있다고 말했다. 전날 서유, 서울 성동구 유세에서도 왜 대파를 갖고 투표소에 가면 안 되지? 대파로 테러라도 한다는 것인가 라고 했다. 용인 수지구 흥덕 천사거리에서 지원 유세를 하던 중에는 대파 쪽파를 붙인 헬멧을 써보이기도 했다. 이재명은 이날 윤석열 정권을 겨냥해 회초리를 들어서 안 되면 권력을 빼앗아야 한다며 충직하지 못한 일꾼은 쫓겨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경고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간 이재명은 선거 유세에서 정권 심판론 차원에서 회초리를 들어야 한다는 말을 자주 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 윤 대통령 탄핵을 시사한 것으로 받아들여졌다. 그간 조국 혁신당 등 강성 소수 야당이 탄핵론을 앞세운 것과 달리 민주당은 직접 이를 언급하는 건 자제해왔다. 선거 막판 야당 우세 분위기가 이어지는 상황에 자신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이재명은 우리는 왕을 뽑는 게 아니다. 주인을 두려워하지 않는 일꾼은 해악이라며 주권을 포기하면 가장 저질의 인간에게 지배받는다고 플라톤이 말했다고 했다. 대파 논란에 가장 적극적으로 올라탄 것은 조국 혁신당이다. 조국 대표는 이날 페이스북에 자신이 지난 오일 윤 대통령과 같은 부산 명지 일동 사전투표장에서 투표한 것을 거론하며 부산 명지는 내가 태어나기 오래전부터 대파 재배로 유명한 동네라며 윤 대통령은 그것을 모르고 명지를 선택했을 것이나 나는 마음속에 대파를 품고 투표했다. 대파 혁명이라고 썼다. 조 대표와 황운하 의원, 조국과 황운하 의원은 육 일 오전에는 대전 대흥동에서 대파와 디올백 모형을 들고 기자회견을 가졌고, 강릉 월화거리에서도 지지자들과 함께 대파, 디올백 모형, 소품, 캣 등을 들고 유세를 진행했다. 국민의힘도 역공에 나섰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육 일 부산 유세에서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 물가를 저희가 더 잘했어야 한다. 최선을 다했지만 부족했다며 대파 논란에 사과하면서도 일제 샴푸, 위조된 표창장, 법인카드, 여배우 사진을 들고 투표장에 가도 되겠나? 라고 말했다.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를 연상케 하는 물품을 예시로 들며 맞대응한 것이다. 국민의힘 선대위 클린선거본부는 선관위에 투표소 입장 시 일제 샴푸, 초밥 도시락, 법인카드, 형수 욕설 녹음기, 위조된 표창장 등을 지참할 수 있느냐고 질의하는 공문을 보냈다. 아, 이런 분석 기사인데요. 잘 정리했죠? 에, 김경화 기자. 음. 아니, 근데 우리 와이프가 아침에 얘기하더라고. 종편에서 이거 가지고 난리들 치니까 대파 가지고 평론가들도 난리치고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가 흥분해서, 아니 남자가 대파 가격 아는 사람이 어디 있니? 하긴 저도 모르거든요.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대파 가격 아세요? 모르죠. 윤석열 대통령도 대파 가격 모르지. 그거 알면은 이상한 거야. 왜냐하면 대통령이 할 일이 얼마나 중대한 일이 많은데 일일이 대파 가격, 그럼 대파 가격만 알아야 돼? 쪽파 가격도 알아야 되고 양파 가격도 알아야 되고 당근 가격도 알아야 되고 사과, 배, 뭐 포도, 무슨 마늘, 에? 보리, 쌀, 밀가루, 뭐 식용유, 라면, 뭐 편의점에 있는 그 수만 수십만 가지 종류의 가격을 다 알아야 돼? 이 미친놈들 아닙니까? 너희들은 대파 가격 알았냐? 너희들도 몰랐잖아. 아니 그때 작황이 대파라는 거는 이게 뭐 몇 달 가는 게 아니라서 작황 때문에 들쭉날쭉해요. 문재인 정권 때는 만 이천 원 간 적도 있대잖아 그때. 그래 그때 대파 가격이 무지하게 비쌌어요. 그래. 왜냐면 이런 농산물이라는 건 날씨라든가 기상재해에 많이 영향을 받으니까 그때 작황이 안 좋았어. 그래서 비싼 거야. 그러다가 지금은 내렸어요. 아 내렸는데도 대파 가지고 지랄들이야. 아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대파 가격 모르고 밑에 사람들이 거기 싼 데가 있어요. 할인을 세 개나 할인을 하는 거야. 뭐 이것 때문에 할인이 들어가고 이거 보조금 들어가서 할인 들어가. 그러면 그 앞에 진열장에 싼 할인 들어간 걸 놓고 손님 끌기를 하는 매장이에요, 거기가. 예, 유난히 그걸 잘하는 매장이래. 거기서 홍보하려고 윤석열 대통령 보좌하는 어떤 미친 사람이 그거 좀 파 가격 내려갔다는 거 홍보하려다가 삑사리를 탄 건데, 이 삑사리 정도지 이거 가지고 선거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그거는 뭐냐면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이 없다는 거야. 세상에 파 가격 몰랐다고 이거 가지고 선거 테마를 잡는다는 거는 이걸로 테마 잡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외교 잘했다는 얘기지, 그지? 다른 경제 잘 잡았다는 얘기지, 그지? 예? 안보 문제 잘했다는 얘기지, 예? 정치 문제도 잘했다는 얘기고, 부동산도 잘 잡았고, 예? 여러 가지 뭐 외국에는 지금 여러 가지 경제 상황 안 좋은데 우리나라 그래도 잘했다는 거지.
예, 한미일 동맹도 잘했고 잘한 거 투생이니까 못한 걸 찾다 찾다 없으니까 대파 <laughs> 가격 모른 거. 야, 이 찌질한 놈들아, 너들은 대파 가격 모르는 정도가 아니라 너들은 범죄 행위를 저질렀잖아. 너네 민주당의 대표 이재명 범죄 행위 가지고 재판받고 있어. 조국은 실형이 일, 이심 나왔고 범죄자들이 다른 사람 대파 가격 모르는 거 가지고 테마를 잡고 난리를 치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어? 말이 돼? 그리고 선관위도, 선관위가 이거 멍청한 놈들이에요. 이게 선관위가 이 대파 가지고 선거하면 안 된다는 게 이게 민주주의 국가라는 거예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 편, 편드는 선관위였으면 아 그런 거 상관없죠. 아이고 뭐 지금 민주국가에 뭐 그런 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랬지. 그러면 대파 가지고 들어가서 투표한다고 치자. 그러면 그게 영향 미칠까? 선관위가 굳이 안 된다 하니까 이걸 가지고 어타구나 잘 만났다구나 이재명부터 뭐 대파 안 된답니다. 무슨 파틀막이다 뭐 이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뭐 왕이 왕이 집권하는 나라냐 이런데, 야, 왕이 집권하는 나라 같으면은 너 같은 놈이 그런 아가리 놀리는데 가만 놔두겠니? 벌써 사형이지? 너 같은 범죄인이 왕이 집권하는 나라에서 너 같은 범죄인이 야당 대표하게 냅둬? 독재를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리고 너 지금 오늘도 뭐라고 그랬어? 어? 이 기사에서도 잘 정리했지만 탄핵을 얘기하고 있잖아. 회초리를 들어서 안 되면 권력을 빼앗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야, 왕국, 왕조 국가에서 정치인이 있다면 권력 빼앗아야 된다. 그건 반역죄로 반, 반란죄로 그냥 바로 능지처참이지. 민주국가니까 너 아가리를 놀리는 거지. 왕조 국가 아니더라도 너 러시아에서 이런 얘기해봐. 너 살아남나? 너 중국에서 시진핑한테 이런 얘기해봐. 너 살아남나? 북한은 내 얘기도 안 할게. 거기서 가루도 안 남게 죽일 거다. 그러면서 무슨 뭐 입틀막이 나오고 무슨 왕조 국가가 나와. 이게 범죄 국가지. 범죄, 나쁜 놈들 전성시대지. 범죄자들 전성시대지 이놈들아. 너 파 가격 알아? 지금 파 내려갔는데 얼마 내려갔는지 알아? 난 몰라. 난 몰라. 여러분들 아세요? 이 미친놈들이에요. 아, 그런데 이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러, 이거 가지고 조롱하고 미친 지랄 한다고 그래. 그놈들이야 그렇다고. 아니 어떻게 텔레비에 나오는 평론가들이 이 파 가지고서 뭐 큰 이슈가 된 것처럼 대파 논란 가지고 뭐 큰 뭐 테마를 잡고 지랄들을 하냐. 어? 방송국들 그 주제 잡는 사람들도 그렇고. 그러면 우파 패널은 따끔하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당신 파 가격 알아? 얘기해야 될 한 명도 없어. 우리 와이프가 그러더라. 며칠 맨날 며칠을 텔레비 붙들고 사는데 한 명도 우파 패널에서 파 가격 아는 사람이 있냐고 따지는 사람 한 명도 없었대. 그냥 좌파들만 대파 가지고서 난리친대. 에이그 참. 디올백도 야야 그렇게 던지기 수법하는데 마약 던지기에서 받음, 받으면 어, 뭣도 모르고 받으면은 그게 마약 유통자냐? 마약 범죄자냐? 마약을 먹어야 마약 범죄자고 서로 짜고 사고 샀어야지. 안 사고 던져갔는데 야 우리 사무실에서 누가 화장실에서 던져놓고 갔어. 나는 몰랐어. 그런데 이 사람 갔어. 그러면 아유, 와서 아이고 난 이거 잘 경찰서에 보관하든지 여기 보관합니다. 보관한 게 그게 죄야? 모르고 받았는데 이게 마약이라서 보관한다고. 김건희 여사도 받은 거야. 던져놓고 갔는데 받아놓고 보관한 거야. 디올백 보관했는데 보관한 게 죄냐? 그걸 가지고 선거의 테마가 돼? 그만큼 김건희 여사 잘못한 게 없다는 거고, 대파 논란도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한 게 없다는 거야. 그지?
이놈들이 어디서 뭐 왕조 국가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야, 조국이 이놈이 뚫린 입이라고 뭐라고? 그러면 형수 역설 녹음기 왜 못 틀어? 이거 못 틀게 하잖아. 방송에서도 못 틀게 하잖아. 이게 민, 우리는 오히려 민주국가가 아니라고 생각해. 우리는 왜? 너네들의 이런 만행을 방송도 못하게 하잖아. 진짜 민주국가면 이거 방송해야 될 거 아니야. 방송도 못하게 하면서 너희들은 마음대로 뚫린 입이라고 터져가지고 막, 막 떠들고 다녀? 우린 방송도 못하게 하고? 참나. 무슨, 아니, 겨 묻은 개가 똥 묻은 개 나, 나무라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뭐, 야, 이 범죄자가 겨 묻은 개 나무래요. 범죄자가. 똥 묻은 정도가 아니라 범죄자들 아니야. 조국도 그렇고 이재명이도 그렇고 미치는 놈들이에요. 다시 한번 묻습니다. 마지막으로. 야, 평론가들, 야, 떠드는 놈들, 너들 대파 가격 알았어? 이제 알겠지. 알았어? 이놈의 자식. 너 양파 가격 알아 이놈아? 얼마야 양파 가격? 너 당근 가격 알아? 외우고 다녀 이놈들아? 이런 자식들이 어디서 깨불고 있어.